In the house. Ooh. Hey girl. Yeah. 나도 몰래 훑어보게 돼. Your top to toe. 넌 웃음 칠 땐.
쓰신 분도 있어요. 김초원 씨는? 원 씨 어디 계시나요? 김초원 씨? 자, 나는 이 사연을 한번 읽고 싶다 생각이 드시는 게 있으시면 가져가셔서.
근데 더워졌어요. 그럼 벗어요.
어감이 좀 그렇네요.
자켓을 잠시 내려놔요.
살짝.
패션전. 추스리자.
그래,
자, 추스리자.
왜요? 그냥 벗을 수는 없지. 아, 정말. 의리 있겠다. 아, 왜 저래. 감사하네요.